과연 있을까요? 하진아, 올챙이 있는 것 같아, 없는 것 같아? 어떻게 됐어?
도망갔어.
도망갔어? 잘 보고 있어야지. 뭐하지. 벽에 붙어있는 게 좀 있는 것 같아, 하진아. 벽에 있나 봐봐. 그래도 올챙이가 있는 것 같아, 하진아. 찾아볼까?
우리는 대부 있는지 봐볼.
아니, 올챙이가 아주 큰 편은 아니었어. 그래서 저번에 비해서 조금 더 큰 것 같아.
아, 여기 있어.
하진아 잘 봐봐. 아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도망다니잖아. 엄마가 한번 할까?
응.
그렇지, 그거. 넣었다! 넣었다! 봐봐, 봐봐, 봐봐. 하진아, 넣었어. 잡았어?
아! 그럼 여기 떠면 돼.
봐봐, 어딨어, 어딨어. 검은색 안 보여. 우리 물에다가 넣어주자.
안 돼.
아니, 여기에다 물에다 넣어줘야 되잖아. 물 열어줘.
이 물 넣어줘야 돼.
맞아, 여기 물에다가 넣자. 하진아, 여기다 빨리 넣어줘, 물. 죽을 수 있으니까 빨리 물 넣어줘. 여기에다가 넣어. 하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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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해줘, 하진이가.
아! 아빠. 옳지.
나왔어, 안 나왔어?
나왔다.
어디?
여기 보여?
올챙이가 근데 죽었나봐.
아니야.
올챙이가 몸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.
아니야.
괜찮아?
응. 올챙이가 또 움직이잖아.
근데 꼬리는 움직이는데 움직임이 빠르지 않은데?
아, 그건 지금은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 같은데?
그러면 좀 이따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.
그래.
또 있나 봐봐.
올챙이 있다!
있어?
어, 여기까지.
근데 조심히 해야 돼.
엄청,
아프지 않게?
엄청 넓어서 못하겠어. 아, 다행이다, 친구. 올챙이 있는, 이 소동쟁이 잡았다?
<laughs> 봐봐. 소금쟁이 잡았어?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
지? 이거 봐봐.
어디, 어디? 그러네. 잠깐만. 엄마 보여줘.
우이!
닫아둬야지.
아, 맞다.
소금쟁이 도망가.
아, 또
소금쟁이 다리. 소금쟁이도 잘 놀고.
올챙이 엄청 작아서 못하겠죠? 엄청 작아.
엄마가 잡았어. 빨리 넣어줘. 살려줘. 빨리 빨리 빨리. 그렇게 배에 하면 안 돼. 아야해. 하진아, 빨리 넣어줘. 빨리 넣어줘. 빨리 넣어줘. 넣어줘. 하진아, 물에다가 넣어줘. 손가락을 넣어줘. 손가락을 넣어줘.
어떡해.
아니, 물에다가 넣어. 넣었어?
어.
봐봐.
지금 올챙이가 지금 털 타서 밥 먹는데 응답한 것 같은데? 응답.
올챙이가 아주 작아요. 지난번에 왔을 때랑 별반 틀리지 않아요. 아기 올챙이에요. 올챙이 2마리 잡았어요.
수동쟁이 한 마리.
소금쟁이도 한 마리 잡았어요. 우리 하진이는 이렇게 생물을 잡고 관찰하는 걸 좋아한답니다. 잡았어, 안 잡았어?
잡았다.
잡았어?
엄청 쏨쏨해서 안 보여.
조심해서 그러면 넣어줘. 엄마 보여줘.
아유, 나, 아, 올챙이!
올챙이 잡았어.
어디?
아!
조그만 거 한 마리 더 있는데.
무양벌레!
무당벌레 아니고 다른 벌레다.
어떤 거야?
무슨 벌레인지 모르겠어. 아까도 있었는데 물에 안 떠내려갔어. 하진아, 빨리 넣어줘, 여기에다가.
이좀,
무슨 벌레야? 아빠, 이거 무슨 벌레 같아?
몰라.
몰라?
안 빼지는 몰란데?
빨리 올챙이 두 붙여 넣어줘.
아,
올챙이가 어딨어?
올챙이 잡았어, 안 잡았어?
여기 안에
잡았는데?
빨리 넣어줘.
있는데 너무
애기 조그만 애기였어.
꼭 넣어야 돼?
나중에 우리 하진이가 다시 넣어 보낼 거야.
어딨어?
안 보이는데. 안 보여.
여기 있다.
올챙이 빨리 빨리 넣어줘.
이거 열어봐. 얘 열어야 돼.
토종댕이도 잡았다? 토종댕이.
들어갔어? 들어간 거 같은데?
3마리 맞아? 올챙이 3마리.
응.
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그리고 소금쟁이.
자, 이제 뚜껑 닫지 마.
올챙이들이 진짜 조그맣다. 그치?
응. 옳지. 토종댕이는 엄청 큰 생물인데.
소금쟁이는 놔둘까?
안 돼.
봐봐, 벌레 안 무섭지?
응, 좀, 이게 뭐.
봐봐.
이 벌레는 토종생물인데 어딘 토종되는 벌레다. 그렇지만 동충이야.
또 뭐가 있나 보러 가자.
그런데 얘도 애벌.
뭐, 개굴개굴 또 개굴개굴 한다. 저번에도 그랬는데, 그치? 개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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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굴. 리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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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빌. 저기에 개구리가 많나봐. 엄청 큰 올챙이 발견했어요. 헉, 엄청 빨리 도망갔어요.
그런데 진짜 아까 내가 못 찾는다.
아까 봤던 올챙이 같아?
응.
벌써 여기까지 왔을까?
응.
엄마가 살살 잡아볼게. 엄마가 또 있나 봐봐. 거기 그쪽에 봐봐. 저쪽에 붙어있는 거, 저기 붙어있다. 어? 하진아, 물고기 있는 거 처음 봤어. 물고기 있지? 근데 물고기 진짜 빠르다.
몇 살이야?
6살이야.
둘이 친구네.
어? 동갑내기네.
나도 6살이야.
자, 이제 풀어졌네. 자, Hajini. 여기 안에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이지?
할아버지 나도 같이 해도 돼?